아이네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약초야 놀자를 진행하는 작사가 장경수입니다. 우리나라 산에 숨어있는 아주 여러분들 몸에 좋은 약초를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을 하기 위해서 만든 프로인데요. 오늘 첫 회입니다. 오늘은 이 경상북도 봉화에 와 있는데 이곳에 좋은 버섯이 많이 난다 그래서 아주 버섯 헌터분을 모시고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을 시작할 겁니다. 자, 우리 저 황태달 씨.
아유, 예, 반갑습니다. 저는 저 야생버섯을 취미로 하는 사람입니다. 근데 뭐 저런 게 아니고 그 목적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공부를 하고 모르시는 분들 좀 가르쳐주고 하는 그거니까 보이는 대로 제가 설명도 드리고 뭐 약용인지 식용인지 또 어떻게 취급해야 될 것인지 그 정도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또 한 분 모실게요. 일일 헌터, 초보 헌터, 우리 가수 최서아 씨. 아주 옷은 제대로 준비했네. <laughs>
갈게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일일 헌터 가수 최세아입니다. 오늘 두 분 선생님과 함께 어, 힐링하는 기분으로 뒤쫓아 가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자, 그럼 시작할까요?
갈까요? 예, 한번 가봅시다.
가입시다. 예.
자, 한번 잘 살펴봅시다.
예.
아, 저게 좀 틀리네요.
선생님, 천천히 걸어가요.
알았어요.
<laughs>